그래서 이제 무대 인사 마지막 공연 인사를 드리려고 합니다. 아무튼 오늘 이렇게 찾아와 주신 많은 분들, 또 저희 3개월 동안 객석을 채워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. 이 막공이 다가오면서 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저희가 이거 초연 때 이제 연습을 하면서 막 대본을 막 봤던 기억이 좀 많이 떠올랐어요. 그리고 연습하면서 형이랑 막 그 연습실 건너편 골목에 있는 카페 가가지고 막 그때는 지금처럼 이렇게 막 친하지 않았을 때 그때 가가지고 서로 대본 얘기를 했었던 그 순간이 저한테는 너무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. 그래서 그 기억을 가지고 한 4년 정도 매 작품 만날 때마다 그때의 기억을 항상 떠올리면서 저는 이제 연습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오늘 또 마지막 공연이 되니까 그때 그 기억이 더 강하게 좀 났었던 것 같습니다. 그만큼 저희가 <clears throat> 좀 많이 애정을 가지고 임했던 작품이라서 더 크게 아쉬운 것 같습니다. 이게 많은, 모르겠어요. 개인적으로 많이 이렇게 좀 마음에 여운을 주는 좀 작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, 그래서 좀 막공이 됐다니까 너무 아쉽네요. 그치만 이제 또 보내줘야 할 때니까 또 이렇게 잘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시즌에서 이제 새로 참여해 주신 우성이, 지원이 형, 찬호 형, 성현이 형, 그리고 또 없죠? 배우들은 동화 형,
동화 형은 이제 체인지가 되었죠.
네. 새로 참여해 주신 분들이 너무 좋은 아이디어를 많이 주셔서 덕분에 너무 재밌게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고맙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고, 그리고 저희 밴드팀도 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 고맙고 그동안 너무 고생했다라고 꼭 얘기를 하고 싶고, 그리고 저희 영신 감독님, 조명 감독님, 무대 감독님, 매니저님, PD님, 대표님, RF님, 하우스 매니저 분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 대표님도 너무 감사드리고 또 개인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소중한 관객 여러분들, 그리고 언제나 제가 이 공연 초반에 한번 다쳤었거든요. 그리고 돌아왔을 때 공연이 마침 태율이 형이랑 하는 날이었어요. 그때는 제정신이 아닌 상태로 제가 공연을 했었거든요. 근데 완전 초연 때처럼 제가 돌아간 느낌이었어요. 그만큼 형한테 많이 의지를 했고 형 눈만 보면서 공연을 했었고 정신 차리니까 공연이 끝나 있었던 기억이 좀 나는 것 같아요. 그만큼 형이 있어서 이렇게 오늘까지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정말 너무 고맙고 고맙다는 말로는 정말 부족하지만 부족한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여러분들한테도 그렇고 아무튼 정말 감사하고 저는 오늘 트레드밀에서 내렸습니다. 여러분들도 앞으로 많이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했습니다.